나 이렇게 건실하게 돈 벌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 나 건실하고 싶지 않은데.
슈!
좋겠다 좋겠어. 나는 걸어다닐 때 날아다녀서 좋겠다 좋겠어.
슈!
아이고 부럽다 부러워. 아이고 부럽다 부러워.
슈!
아이고 부럽다 부러워.
슈!
아이고 부럽다.
슈!
아이고 부러워라.
부러우면 하나 드릴까요?
줄 거임?
아, 없어요.
단츄 손절. 오늘부터 저희는 친구가 아닙니다. 친구의 고통에 아주 웃음을 짓고 이런 거는 여러분 친구가 아니에요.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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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친구란 친구란 원래 슬픔에 동조하고 이렇게 내 앞이 슬퍼하고 있는데 주변을 360도 돌면서 놀리는 건 친구가 아니에요.
어?
아시겠어요, 여러분?
아니지. 진짜 친구는 원래, 진짜 친구는, 친구가 괴로워할 때 놀려주는 게 진짜 친구예요.
이런 친구는 사귀면 안 됩니다.
가짜 친구는 위로해준다고.